정치탁탁 가족분들, 오늘도 대한민국 자유민주를 수호하며 우리가 그 뜻을 받들어 후세의 후손들에게 좋은 나라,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억울하게 민주당의 횡포로 정말 수도 없이 탄핵을 집행하여 구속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다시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 복귀를 하여 자유민주국가에서 빨갱이를 처단하고 나라를 되살릴 수 있도록 우리는 열정과 염원을 가지고 차근차근 만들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길 염원하며 우리 정치탁탁 가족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정말 뜨거운 열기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는 계엄령을 선포하여 이건 아니다, 잘못됐다고 지적했던 전한길 선생님이 다시금 윤석열 대통령의 계몽령의 뜻임을 알고 열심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에서 뜨거운 열정과 열기를 가지고 참석을 했습니다. 대구경찰청과 정치권 등에 따르면 8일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동대구역 광장에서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는데 이 집회에 전한길 씨 등이 참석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대규모 인원이 참석해서 교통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교통경찰과 순찰차, 사이드카 등을 배치할 방침입니다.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6일 채널A 라디오쇼 정치 시그널에 출연하여 제가 3.1절 집회까지만 참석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동대구역, 다음 주말에는 광주, 그 다음 주에는 대전, 그리고 오는 3월 첫째 주말에는 서울까지만 집회에 나설 예정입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방송 활동도 다음 주가 마지막입니다. 집에서 반발이 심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국민을 위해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가족들은 폭탄 테러 등의 위협이 있어 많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설 경호원뿐만 아니라 스마트워치 등 경찰의 신변 보호도 받고 있습니다라고 전하셨습니다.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아내분께서 정치적 활동을 반대하고 계신 점도 언급하셨습니다. 아내는 돈도 잘 벌고 인기도 많았던 남편이 갑자기 이렇게 변한 것에 대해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정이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어제는 늦게까지 수업을 하고 오늘 아침 방송 출연을 위해 집을 나서려는데 아내가 식사도 챙겨주지 않으려 하더군요.
국민 여러분께서 제 아내를 조금 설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청년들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청년들이 특정 성향에 치우치지 않도록 돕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2030 세대에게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 경제적으로 기업가와 노동자 모두를 존중하는 시장경제체제, 사회적으로는 복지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여러 의제를 제시할 것입니다라고 강조하셨습니다. 한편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 꽃보다 전한길에 게시한 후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하여 정치적인 발언을 이어오셨습니다. 지난 5일에는 윤 대통령을 지지하기 위해 설립된 국민변호인단에 합류하기도 하셨습니다. 같은 날 한 시민단체는 전한길 선생님께서 탄핵 반대 집회 무대에서 발언하시고 관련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올리며 내란을 선동했다는 이유로 경찰에 고발하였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4일 전한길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 영상에 폭탄 테러를 예고하는 댓글이 달려 경찰이 수사에 착수하였습니다. 경기북부경찰청 사이버 범죄수사대에 따르면 지난 3일 오후 11시경 전한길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 꽃보다 전한길에 올라온 영상에 사제 폭탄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의 댓글이 남겨졌다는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댓글 작성자는 사제 폭탄을 준비 중입니다. 전한길 선생님의 쓸어버리자라는 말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을 바치겠습니다라고 적었습니다. 상은 전한길 선생님께서 1일 부산역 광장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무대에서 연설하는 모습이 담긴 것이었습니다. 이날 전한길 선생님께서는 비상계엄을 통해 그동안 감춰졌던 언론의 편파보도 현실을 알게 되었으며 법치와 공정, 상식을 모두 무너뜨린 공수처와 서부지법 재판관, 헌법재판소의 실체까지도 모두 알게 되는 계몽령이라고 생각합니다라며 부정선거 의혹을 주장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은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또한 우리 자유민주주 보수의 힘을 모아 이끌어 나아간다면 충분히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만들어 나아갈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님이 탄핵되지 않게 만들어 간다면 뜻을 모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